랄랄랄랄랄. 음, 저번에 뱅이, 뱅이에서 받은 선물로 이 자동차를 타고 왔지. 음, 이제 옥토포트로 들어가겠어. 이, 아. 음, 대시, 근데 궁금한 게 있어. 무슨 일이에요? 나보, 내 자동차보다 더 빠른 차가 있을까? 음, 저도 잘 몰라요. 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음, 만약에 있으면, 있으면, 있는 거죠. 아, 그렇군. 어, 잠깐만. 새로운 도전자가 나타났죠. 나보다 더 빠르다고? 아, 안녕하세요. 어, 유, 넌 유치원 버스잖아. 너, 어, 이건 스포츠카야. 너 대결도 안 될걸? 아, 저는 그냥 한번 놀아볼, 놀아보려고 한번 와본 건데. 어, 그러면 내가, 우리가 놀아주죠. 제가 그래도 유치원 버스 중에는 좀 빠르거든요. 음, 그러면 나도, 어? 야, 앉아서 준비 시작. 붕붕 붕붕. 오, 좀 빠른데 엄청 빨리 가주지. 자보버스타 발사. 아, 발사. 붕. 헉, 왕 진짜 빠르다. 아, 엄청 빨리 가지. 붕. 헉, 어, 벌써 떨어졌잖니. 야, 부, 어, 넌 좀 빠른데. 어, 뭐야. 너 좀 빠른 것 같군. 너는 내 제자로 임명해주마. 어, 제자라는 게 있어요? 어, 이, 어, 그런 거 없어. 음, 빨리. 출동은 누가 더 빠른지 시합해보자고. 야, 준비. 난 여기 타겠다. 뿅. 그러면 출발. 위양. 붕, 붕, 붕. 오, 엄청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대장이 조금 앞서가는 나온 가운데 유치원 버스도 쉽게 따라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벌써 저기 콩순이 가게까지 왔군요. 허, 지금 막상막하입니다. 그러면 내가 더블 부스터를 써야겠군. 더블 부스터 부. 그러면 나도 칭. 우와, 엄청 빠른 꼬리. 그런 다음 이번엔 여기부터 여기 뽀로로 요거 매트까지입니다. 시작. 부. 내가 이겼군. 하하하. 재밌게 보셨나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